예, 폴컴님 1조.
5, 4, 3, 2, 1.
뻘컴님, 아.
3네임드는 태양왕의 구원입니다. 레이드를 좀 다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아무리 시작 전에 영상을 많이 보고 공략을 확실히 숙지해도 직접 try하고 패턴에 맞아 죽을 때 가장 빠르게 가장 효과적으로 배우고 기억하게 됩니다. 태양왕의 구원 또한 몰려오는 쫄몹들을 상대하며 가운데에 묶인 켈타스를 회복시켜야 한다는 큰 틀 자체는 알고 갔지만 나오는 쫄몹도 많고 기술의 종류도 워낙 다양하다 보니 맞아보면서 광역딜 타이밍을 익혀보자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요. 그러나 역시 와우에서 잔뼈가 꽤 굵은 분들이 많은 길드이다 보니 태양왕의 구원을 1트 만에 깨버렸고 솔직히 저는 어버버하다 그냥 클리어해버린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만큼 태양왕의 구원은 자체적인 난이도가 그렇게 크게 높지 않고 발생하는 패턴들도 나름 직관적인 편이라 다들 본능적으로 피하고 산개하고 모이며 플레이했던 것 같습니다. 태양왕의 구원 일반 난이도에서 힐러분들이 주시하셔야 할 광역 피해는 시작하자마자 고위고문관 다리토스가 쓰는 상급 책망이라는 스킬과 돌갑옷 제압자가 사용하는 진탕의 강타라는 스킬입니다. 진탕의 강타는 DBM에서 잡아주지 않았는데요. 반드시 패치해주리라 믿고 그 전까지 회드 수사분들은 그냥 켈타스 힐이나 땡기는 게 정신 건강에 이로울 듯 합니다. 함께 간 딜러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딜러들이 앞에 있는 영혼 단상을 눌러 켈타스에게 체력을 전달할 때 다른 딜러가 와서 자기가 쓰고 있는 단상을 누르면 영혼 주입이 중단되고 다음 사람에게 바로 넘어간다고 합니다. 이렇게 될 경우 자신에게 주어진 15초의 영혼 주입을 온전히 활용하지 못한 채 디버프를 받게 되기 때문에 손해가 발생하는데요. 따라서 딜러분들은 꼭 다른 딜러가 전달을 마쳤는지 확인한 후 단상을 클릭하여 손해를 줄여야 할 듯 합니다. 3넴의 try 수는
주청 안 되나?
1트입니다. 4네임드는 자이목스입니다. 저희 공대는 목, 금 2일에 걸쳐서 try를 진행했는데요. 오픈 당일인 목요일엔 1, 2, 5, 6, 3 네임드를 순서대로 처치하고 금요일에 4 네임드에 도전했는데 이날 무슨 오류 때문인지 앞에 창살이 열리지 않아 약 30분 정도를 소비해버렸습니다. 그래서인지 다들 꽤 집중해서 try에 임할 수 있었고 역시나 기분 좋게 1트 만에 잡아낼 수 있었습니다. 자이목스는 진짜 재밌는 네임드였습니다. 포탈2처럼 두 개의 차원 균열을 열고 이 두 균열을 활용해 왔다 갔다 움직이며 공략을 진행하는 것이 아주 매력적이었는데요. 균열의 위치만 잘 깔리고 이 균열을 적절한 타이밍에 활용만 잘 해준다면 그 이외의 패턴은 아주 직관적이라 어렵지 않았습니다. 1넴, 2넴과 달리 4넴은 공대 전체에 피해가 들어오는 패턴이 뚜렷하고 무작위 대상이 아닌 모두를 공평하게 아프게 한다는 점에서 힐러에게 아주 고마운 네임드입니다. 일반 난이도에서 힐러분들이 신경 써주셔야 할 패턴은 플레이어들 사이를 빠르게 오가며 데미지를 주는 초광속 불꽃, 그리고 탱커를 대상으로 표식을 남겨 일정 시간 후 이격된 거리에 비례해 데미지를 주는 파괴의 문양, 이렇게 두 개입니다. 개인적으로는 파괴의 문양이 조금 더 위협적으로 다가왔지만 이는 거리에 비례하는 데미지이기 때문에 공대원들의 상황을 잘 보신 후 둘 중 어느 패턴에 더 힐을 집중할지 고민하셔야 할 듯 보입니다. 자이목스의 try 수는 1트입니다.
오nemed는 굶주린 파괴자입니다. 파괴자는 뭉치고 흩어지는 게 핵심인 네임드였는데요. 몇몇 공대원이 소위 말하는 힐 밴에 걸리고 이 공대원들은 주변 공대원들의 체력을 빨아들여 살아남기 때문에 공대 전체가 뭉쳐야 하고 또 산개가 필요한 패턴에 맞추어 공대 전체가 흩어지는 방식을 반복하는 네임드였습니다. 지난 네임드들을 거치며 우울감에 젖어있던 저에게 한 줄기 희망을 보여준 네임드이기도 했는데요. 파괴자가 사용하는 패턴은 매우 직관적이고 정해진 시간에 맞춰 발생하고 피해량도 매우 강력하고 하여튼 회드 수사분들껜 정말 힐링이 되는 네임드입니다. 먼저 그냥 깡으로 바닥을 내리쳐 공대 전체에 피해를 입히는 황폐. 뭐 복잡한 작동 원리나 전략에 대한 이해가 전혀 필요 없는, 그냥 무조건 모두가 때가 되면 반드시 맞아야 하기 때문에 모든 수양사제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스킬입니다. 그리고 둘째로 강제로 산개를 유발하는 해소가 있습니다. 모두가 반드시 맞아야 하고 자체 피해량도 엄청 강력한데 심지어 겹쳐 있으면 더욱 아프게 데미지가 들어오기 때문에 숱한 수양사제들의 밤잠을 설치게 만드는 스킬입니다. 사실 이 두 개만 있어도 이미 수양사제들을 미치게 하는 네임드인데요. 얘는 심지어 거기에다가 흡수라는 한 곳에 모여서 데미지를 버텨야 하는 패턴까지 사용합니다. 이건 그냥 대놓고 여기에 방벽 까세요 하는 수준인데요. 앞 네임드들의 상처받았던 마음들 여기서 깨끗이 치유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딜러들에겐 우리가 힐러지만 힐러들에겐 이 굶주린 파괴자가 힐러입니다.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 죽으면 말짱 꽝입니다. 굶주린 파괴자의 try 수는
갑시다 갑시다. 마무리.
2트입니다. 이렇게 5넴까지 비교적 큰 무리 없이 잡아냈습니다. 본격적으로 여러 번 try가 시작되고 한숨이 슬슬 나오기 시작한 것은 6넴부터였는데요. 힘겨웠던 후반부 네임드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이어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